안녕하세요. 우즈가이드 박종규입니다. 아, 저는 지금 어, 우즈벡에 살고 있고요. 한국 남자와 결혼한 우즈벡 신부들에게 아, 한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얘기할 주제는요. 어, 우즈벡에서 인종차별이 존재하느냐, 그에 관한 제가 얘기를 할까 합니다. 우즈벡은요, 고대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인종이 사실 어, 섞이면서 우즈벡 민족이라는 어, 민족이 탄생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아리아인들 아시죠? 아리아인들. 이란, 타지키스탄, 어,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어, 이 나라들이 사실 어, 민족의 기원은 아리아인들이거든요. 이 아리아인들 하면은 뭐 범위가 광범위하죠. 어, 독일도 아리아인이고, 그게 북유럽에 사는 그 민족들도 사실 아리아인들입니다. 그래서 어, 타지키스탄, 어, 이란, 아프리키스, 아프가니스탄, 어, 이들의 민족의 기원은 아리아인들입니다. 바로 이 아리아인들과 북방계 몽골리안의 혼혈이 바로 우즈벡 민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우리 몽골리아인들을, 어, 우리 아시아인들을, 북방계 아시아인들을 뭐 차별하거나 이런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실. 어, 우즈벡 민족을 기원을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거기에다가 이제 아랍인들 있죠. 아랍인들. 여러분들 이 아랍인과 사실 그 이란인들은 민족 기원이 다릅니다. 어, 비슷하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전혀 다른 민족이고요. 어, 이 아랍인들이 어, 또 우즈벡 민족을 형성하는데 또 어느 정도 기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러시아 합병되면서 러시아인 그리고 고려인 아시죠? 우리나라 어, 까지도 어느 정도 합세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그런지 우즈벡 사람들 얼굴을 보면 진짜 다양합니다. 제가 결혼을 했을 때, 우리, 우리 집 사람하고 결혼했을 때, 아, 우리 장인어른이 우리 집 사람에게 그런 얘기를 했대요. 한국에 가면 한국 사람들은 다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어, 잘 봐야 된다고, 너희 남편 얼굴 잘 봐야 된다고, 사진을 꼭 가지고 가라고. 그래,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 처음에는 그게 기분이 좀 나빴는데, 사실 진짜 우즈벡 사람들을 얼굴을 보면 우즈벡 사람들은 진짜 그런 말 할 자격이 돼요. 사실 유럽 사람들이 아시아인 똑같이 생겼다 하면 그게 좀 무시하는 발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즈벡 사람들이 그런 얘기할 때는 어, 저는 솔직히 정말 인정합니다. 유럽인들, 러시아인들 똑같이 생겼어요. 솔직히 우리가 보면 헷갈릴 정도로. 그렇지만 이 우즈벡 사람들은 얼굴이 정말 다양합니다.
어, 어떤 사람은 아랍 사람처럼 생긴 사람도 있고, 어, 우리 와이프처럼 러시아에 사는 타타르인처럼 생긴 사람도 있습니다. 아, 러시아 타타르는 사실 이제 원래 몽골 부족의 한 일부였죠. 그러다가 이제, 어, 러시아로 쳐들어가서, 어, 러시아의, 어, 그, 그 몽골 제국을, 어, 만들게 되죠. 그 이후 이제 카잔 지역에서 잔류하게 되면서, 어, 세월이 지나면서 얼굴은 거의, 어, 러시아인과 가깝게, 에, 바뀌게 되어버렸죠, 외모가. 하지만 언어라든가 풍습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들을 갖다가 타타르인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우리 집사람 외모는 타타르인과 상당히 좀 흡사, 흡사합니다. 뭐 사실 장모님도 타타르인이에요. 어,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정말 한국 사람처럼 생겼어요. 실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중에, 학생 중에 한 명이, 어, 저하고 같이 식당에 가면 사람들이 다 그 여성을 보고 한국 사람인 줄 알아요. 그래서, 어, 그 사람한테 말을 걸 때 혹시 저기 우즈벡어를 할 줄 아냐고 라고 이렇게 질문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 이제 그, 시-, 그 학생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아, 저는, 어, 우즈벡만 할 줄 아는 한국 사람이다. 그런 농담을 한다고 합니다. 진짜 한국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 이처럼 우즈벡 사람들의 외모는 정말 다양합니다. 그게 고대부터 지금까지 다양한 민족, 다양한 인종들이 섞여서, 어, 혼혈화되면서 하나의 민족으로 탄생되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런지 우즈벡 사람들은 절대, 어, 인종차별을 하지 않습니다. 왜, 왜냐하면 자시, 자기 자신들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여기, 어, 우즈벡에 사는 한국인들이 오히려 우즈벡 사람들이나 타민족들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어, 있습니다. 물론 겉으로 대놓고 하지는 않습니다. 어, 하지만 뭐 우리들끼리, 한국 사람들끼리 좀 얘기할 때 조금 그런 경향이 있어요. 어, 뭐 솔직히 그런 자세는 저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음, 하지-, 하지만 뭐 드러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 뭐 어느 정도로 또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뭐 그런 어떤 자세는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우즈벡 사람들은 어떤 외모를 보고 어떤 인종차별을 한다든가 뭐 이러진 않아요. 그 보면 근데 여기 분명히 민족차별은 존재합니다. 여기는 다양한 민족들이 살아가고 있고, 그래서 그 민족에 따른 어떤 차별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겉으로 대놓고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겉으로 대놓고는 하지 않고, 어, 이제 다른 민족이 없을 때 자기들끼리 또 타민족에 대해서 또 무시한다든가, 어, 좀 나쁜 얘기를 뭐 하는 경향은 있습니다.
어, 사실 우리 와이프는 진짜로 타타리처럼 생겼, 생겼거든요. 그렇지만 어, 우즈벡 민족으로서 살아가고 있고 언어도 우즈벡어를 쓰고 있고 문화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주위의 우즈벡 사람들이 절대 타민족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입니다. 오히려 우즈벡 민족이라고 생각하고 어, 전혀 거부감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우리 작은 처제 같은 경우는 한국 남자하고 결혼했는데 어, 이제 아기가 임신한 상태에 사실 이혼을 했어요. 뭐 왜 이혼을 하게 됐냐는 제가 차후에 어떤 계기가 있으면 말씀드릴 텐데, 아무튼 이혼을 하고 어, 우즈벡에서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애 외모는 완전 한국 사람 얼굴이에요. 그렇지만 지금 열 살인데 주위의 친구들 보면 전혀 외국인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타민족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우즈벡 민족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우즈벡 사람들은 어떤 외모를 보고 어떤 뭐 그 민족을, 아, 그 인종차별한다든가나 민족차별하는 건 절대 없습니다. 단 문화적인 어떤 그런 유대감은 존재합니다. 언어와 유대, 그 문화적인 것. 이걸로 어떤 무, 아, 우즈벡 민족이다 아니다로 평가하지, 어, 그 외모를 가지고 우즈벡 사람이다 아니다 이렇게 평가하지는 아, 않습니다. 외모가 정말로 한국 사람 생겨도 우즈벡 어, 문화로 자랐고 우즈벡 언어를 쓰고 하면 우즈벡 민족으로 받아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세계 일주 웅진 캠프의 그, 아, 김민수님, 어, 그분 얘기는 어, 솔직히 틀렸다고 볼 수 있죠. <laughs> 그렇지만 뭐 그분 의도는 그런 게 아니었을 겁니다. 물론 이제 외국인이 왔을 때 아, 우즈벡 사람들이 아, 뭐 가격을 갖다 속인다거나 뭐 이런 경향은 좀 심합니다. 사실 좀 바가지 잘 씌우고, 어, 그렇지만 그게 어떤 인종차별 때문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아닙니다. 그거는. 어, 물론 우즈벡에서도 민족 간의 갈등이 조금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드러내놓고 절대 하진 않습니다. 아마 그 김민수님이 당했던 거는 그냥 외국인이기 때문에 바가지를 씌우고, 어, 심지어 약간 좀, 음, 무시하는 어떤 발언도 했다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우즈벡어를 쓰잖아요. 쓰면 저한테 상당히 호의적이에요, 우즈벡 사람들이. 어, 그건 아마 이제, 물론 이제 그 김민수님이, 어, 어떤 우즈벡에 대해서 잘 모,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아마 그런 방송을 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근데 모르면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우즈벡 민, 우즈벡에 대해서 잘 모르면. 그래서, 어, 그분이 그렇게, 어, 인종차별을 당했다는 것도 어느 정도 또 이해는 갑니다.
어, 김민수님, 저는 김민수님 싫어하지 않고 좋아하는 애독자입니다. 혹시 어, 저를 오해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그 우즈벡에 있던 그 인종차별에 대해서 제가 아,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절대 우즈벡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인종차별이 없습니다. 다만 민족차별은 조금 존재합니다. 하지만 드러내놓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한국 사람, 음, 정말 대우 잘 받고 잘 지내고 있어요. 한국 사람 절대 인종차별 당하지도 않고, 어, 무시받지도 않습니다. 그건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어, 제 방송이 유익했다면, 아니면 재미가 있다면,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